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 골프 팬들 참 뭐 요즘 답답했죠. 왜냐면은 그 KLPGA 우리나라 프로골프 대회가 금년에 31개 대회가 열리게 돼 있어요. 상금이 269억 원이 걸려 있었습니다만 작년 12월에 베트남에서 열렸던 효성 챔피언십 대회 이후에 사실 열리지 못했고요. 그리고 미국 여자 프로골프 대회 LPGA가 금년에 33개 대회가 열리고 상금이 884억이 걸려 있었어요. 그러나 2월 16일 네 번째 대회 호주 오픈 대회하고 코로나 때문에 결국은 열리지 못했죠. 그때 호주 오픈에 이제 박인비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고요. 첫 번째 이 대회에서는 그 다이아몬드 리조트에서는 박인비 선수가 멕시코의 로페스 선수한테 연장전에서 결국은 지고요. 세 번째 대회 한다 빅 오픈에서는 박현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LPGA가 4개 대회가 열리고 2월 16일로 해가지고 결국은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열리지 못했는데 드디어 우리나라 KLPGA 두 번째 대회, 그러니까 금년 들어서는 그 이 첫 번째 대회가 지난 5월 그 14일부터 결국은 열렸단 말이죠. 거기에서 그 2년차 선수인 박현경 선수가 17언더파로 우승을 차지했어요. 이미정 선수하고 이제 그 이 일본에서 활약했던 배선호 선수가 한타차 16언더파로 결국은 그 이 공동 2위, 그리고 세계 랭킹 그 13인 김효주 선수하고 이소영 선수가 14언더파로 이제 공동 4위가 됐단 말이죠. 이번 대회는 그 작년에 총 상금이 10억이었는데 30억이었죠. 왜냐하면 그 한국 여자 프로골프 연맹이 대회가 열리지 못해가지고 선수들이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작년보다는 상금을 3배 올린 30억에 그 출전하는 선수도 원래 144명이 출전하게 돼 있었습니다만은 6명 덜 늘렸습니다. 150명을 출전시켰어요. 그리고 꼴찌라도 150등을 해도 그 624만 원의 그 상금을 주도록 배려했단 말이죠. 아, 이건 잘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 그 PGA 투어, 그게 정확하게 3월 13일에 그 플레이어스 챔피언십 대회 때, 그때 일본의 히데키 선수가 9언더파, 김시우 선수가 7언더파, 임성재 선수가 3언더파였습니다만 결국 코로나 때문에 1라운드가 다 취소가 됐죠. 그래서 출전한 144명의 선수에게 6,400만 원씩 총 상금을 나눠줬단 말이죠. 이거를 봤는데 이번 우리 KLPGA가 바로 그 42회입니다. 우리나라 여자 프로 골프가 78년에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지난 그 이 5월 14일에 시작됐던 그 골프 대회가 말하자면 우리나라 여자 프로 골프의 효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박현경 선수가 2년차 선수가 결국은 17언더파로 이제 우승을 차지했고요.
그 29일부터는 이천에서 차리티 오픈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월 24일에는 그 이 슈퍼매치라고 하는 세계 랭킹 1위 지금 고진영 선수죠. 고진영 선수가 작년에 LPGA에서 4승 거두면서 그 올해 선수상 또 한 약 31억 정도 벌어가지고 상금왕, 최저타상, 상은 다 휩쓸었죠. 세계 랭킹 그 1위고요. 그 다음에 이번 그 이 KLPGA 챔피언십 대회에서 118위 성적이 좀 부진했습니다. 박성현 선수 세계 랭킹 3위. 그 남달라라고 하는 애칭이 있는 그런 그 박성현 선수가 와 이제 두 선수가 슈퍼매치를 하는데 상금은 1억에 걸렸어요. 1억에 걸렸는데 이 상금은 이 18홀까지 그 매 홀마다 상금이 있습니다. 그것이 총 1억 정도 되는데 이 상금은 모두 아마 코로나 바이러스 이 방역에 힘쓰는 의료진한테 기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여하튼 이번 그 KLPGA 챔피언십 대회도 야구나 축구처럼 해외 9개국에 중계가 됐습니다. 그런데 뭐 이 박현경 선수는 아버지가 박세수 씨라고 원래 그 골프 선수였습니다. 뭐 우승은 차지하지 않았습니다만 어렸을 때부터 9살 때부터 골프를 했는데, 뭐 이미정 선수하고 이 한타 차로 이미정 선수가 잘 나가다 3라운드까지는 그 세 타 차로 선두였습니다만 결국은 그 박현경 선수한테 결국은 우승은 뺏기고 말았습니다만은 나이가 이제 그 만 20살이란 말이죠. 박현경 선수, 이미정 선수가 그 똑같이 동갑내기란 말이죠. 이런 점에서 자, 우리나라 그 이 여자 골프 대회도 역시 그 축구, 야구와 함께 그 세계 그 스포츠 팬들의 관심을 쏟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또 24일에 그 5월 그 24일에 그 이 세계 랭킹 1인 고진영 선수, 3인 박성현 선수의 슈퍼매치, 이것도 최대 관심이고요. 바로 25일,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제 그 25일 새벽에는 세계 골프의 황제예요. 그 이 타이거 우즈하고 필 미켈슨, 그리고 그 미국은 4대 스포츠의 최고 인기 스포츠가 미식축구입니다. 미식축구의 그 이 매닝 선수, 매닝과 타이거 우즈가 한 조가 되고요. 그다음 필 미켈슨하고 톰 브래디가 한 조가 돼서 그 슈퍼매치를 하는데 이것을 관심인데, 왜냐하면은 코로나 때문에 경기에 열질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기획으로 이렇게 이제 이벤트를 만들어 가지고 골프 팬들을 갖다 즐겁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나라 스포츠가 해외에 야구와 축구, 뭐 골프는 이미 우리나라 선수들이 뭐 세계 정세 작년에 뭐 32개 대회 가운데서 우리나라 선수가 LPGA 투어에서 17번 우승을 차지하고 우리나라 국제로 15번 우승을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점에서 우리나라 스포츠가 세계화가 되고 있다 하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